요즘에는 초등학교든 중학교, 고등학교든 아이들이 적어서 한 반 인원이 30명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릴 적엔 콩나물 시루 같은 교실마다 최소 60명이 넘는 아이들이 가득 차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또 운동장에서 조회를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월요일 아침마다 전교생이 다 운동장에 나와서 조회를 했죠. 그땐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이 왜 그리 길었는지, 또 선생님들은 왜 그렇게 소리를 치시면서 반듯하게 줄을 세웠는지 잘 몰랐죠. 그래서 앞으로 나란히 굉장히 여러 번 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입학할 때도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이동할 때는 줄이 흐트러지지 않게 앞사람 어깨에 손 이렇게 하고 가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도 그런 기억 나시잖아요. 한 번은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요. 앞으로 나란히 자세를 계속하고 있던 벌을 받았던 기억도 나요. 조회 시간에 줄을 잘 빨리 못 맞추고 웅성웅성 거리니까 선생님이 기합을 준 거예요. 사실 이해는 됩니다. 지금과 비교할 수 없는 많은 아이들을 통솔하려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나란히도 시키고 앞사람 어깨에 손도 했던 거겠죠. 하지만 제가 어른이 되어서는 한 번도 사람이 모인 곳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한 기억이 없어요. 또 걸어가다가 앞사람 어깨에 손을 한 기억도 없습니다. 왜일까요? 그 시절 고만고만한 때에 학교에서 교육을 위해 필요한 과정 가운데 하나였을 뿐이지 앞으로 나란히 앞사람 어깨에 손, 이게 인생을 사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것은 고만고만한 때에 교육을 목적으로 시기마다 필요한 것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하지만 나이가 들고 철이 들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옛 언약을 맺으실 때 주신 율법은 613가지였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계명을 듣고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 자신 있게 이야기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알았다, 어디 잘 지켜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바로 성막을 만들고 제사를 드려서 죄를 지었을 때 사함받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이것은 타락한 인간은 결코 자기 스스로의 힘과 의지만 가지고는 의로워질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 타락한 인간에게 원하신 것은 너의 초라한 죄성을 깨달아라. 너의 모습을 비춰봐라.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너의 초라하고 연약한 모습을 직시해라. 이런 마음 아니셨을까요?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본 히브리서 10장 1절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일시적인 죄사함의 기능은 있었지만 타락한 인간 자체를 의롭게 변화시키지는 못하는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제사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계속되는 제사와 관련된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핵심 주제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제사를 계속 드려야 하느냐 마느냐. 먼저 11절을 보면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매일 하는 일이 뭡니까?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하고 분향단에 향을 피고 촛대에 불을 붙여야 했습니다. 절대 불을 꺼뜨리면 안 돼요. 그런가 하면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대제사장은 매년마다 지성소에 나와 백성들을 위한 속죄 제사도 드려야 했죠. 그러니까 성막, 성전에는 제단에 피가 마를 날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짐승의 제사로는 완전한 속죄를 얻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 자체가 불완전한 사람이고 제물 또한 불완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제사법을 주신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사실을 제물을 죽여서 바칠 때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너가 저 자리에 죽어야 하는 거야. 또 한 가지는 뭘까요? 매번 제사를 반복하면서 구원을 갈망하는 거죠. 완전한 제물이신 메시아를 갈망하도록 하는데 제사법을 주신 두 번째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짐승으로 드린 제사가 우리 인간의 죄를 완전히 씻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굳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없겠지요. 짐승의 제사는 불완전한 제사이기 때문에 완벽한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히브리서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논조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짐승의 제사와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의 결과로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본문 12절부터 14절을 읽어보면요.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제사가 반복될 필요가 없는 이유는 예수님의 희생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완벽하게 드러낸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38절 이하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 죽으심으로써 그 사랑을 가장 구체적으로 증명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의 죽음, 더 이상의 희생 제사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자체로 완벽한 제물의 몸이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일에 우리 인간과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가 없는 유일한 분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열납될 만한 충분한 조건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고 본문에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는 단번에 드려진 제사이자 영원히 효력이 있는 제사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간에 있는 12절에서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한다는 표현은 정복한 자들을 엎드리게 하고 그 위에 발을 얹어놓는 것을 가리킵니다. 지금도 서아시아 지역의 고대 유적을 발굴하다 보면 이런 모습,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는 조각들이 종종 발견된다고 해요. 따라서 발등상은 뭡니까? 승리자의 영광을 나타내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앞선 히브리서 1장에서도 천사보다 우월한 그리스도에 대해 논증하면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느냐, 이렇게 말하기도 했던 거지요. 여러분, 이런 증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우리를 위한 희생 제물로 순종하는 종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때리면 맞고 십자가를 지신 거죠. 하지만 다시 오실 때에는 발등상을 딛고 계신 우리를 심판하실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그리스도께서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마귀들을 발등상으로 삼게 되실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시죠. 그래서 본문 15절과 16절을 보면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예레미야서를 인용한 말씀인데요. 예레미야서 31장 33절에서 하나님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옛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죄의 길로 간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새 언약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허물을 대신에 찔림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대신에 상함받게 하신 거죠. 은혜의 새 언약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깨달을 수 있도록 확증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믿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어지는 17절과 18절을 보면 오늘 본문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못 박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인해서 다시 구약시대처럼 죄를 지을 때마다 짐승을 잡아 희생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은 지금까지 옛 언약과 비교해서 새 언약의 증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언급해온 히브리서 기자가 모든 논증의 종지부를 찍는 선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한마디로 완전한 새 언약이 세워지고 완벽한 제사가 드려졌기 때문에 더 이상 옛 언약과 제사 제도를 거론하거나 그 시절로 돌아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 시대에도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일부 유대인들 중에는 제사법은 폐해진 것이 아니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느 제사장보다 우월한 대제사장이셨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만든 성소는 아무리 화려해 보일지라도 하늘 성소의 모형이요 그림자에 불과한 거예요. 구약의 제사는 인간보다 열등한 짐승의 피로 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고 못 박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당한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 53장 5절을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인간의 육신과 정신을 완전히 으스러뜨릴 만한 엄청난 고난이었던 거죠. 그래서 1세기 로마의 정치가이자 저술가였던 키케로는 십자가 처형이 가장 잔인하고 불쾌한 처형 방식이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던 거예요.
당시 골고다 언덕에는 십자가의 수직 기둥이 단단하게 세워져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가로로 된 패티불룸이라는 나무를 지고 비틀거리면서 올라가신 거죠. 횡으로 된 나무 조각. 로마 군인들이 보통 20cm 정도 되는 대못을 사용해서 손목에 박았다고 하는데, 손바닥에 박으면 몸무게 때문에 찢어져서 손목에 박았다는 거예요. 실제로 못이 박힐 때의 고통을 누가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팔에 있는 신경을 벤치로 잡고 그냥 비틀어 버리는, 비유하자면 그 정도의 어마무시한 고통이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 고통을 맨정신으로 이겨낼 수가 없죠. 그래서 생긴 영어 단어가 고문하다라는 뜻의 excruciating이란 말이에요. 고문이란 말을 어원적으로 보면 십자가로부터, 십자가로부터 이런 뜻이라는 거죠. 얼마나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동안 겪는 고통이 심했으면 고문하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가 여기서 나왔겠습니까? 또 십자가에 팔이 달리게 되면요, 15cm 정도 팔이 늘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죄인의 팔을 잡아당겨서 못을 박기 때문에. 이때 양쪽 어깨는 탈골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수난을 노래한 시편 22편 4절을 보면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죠. 커다란 못으로 인해 손과 발에 박힌 못은 신경을 다 으스러뜨렸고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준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굳이 십자가형이라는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희생 제물이 되셔야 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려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시키기 위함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흉악한 죄를 범한 죄인을 처형한 후에 나무 위에 매달았는데 나무에 매달려 죽는 사람을 저주받은 자로 모욕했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21장 23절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저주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반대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모든 것이 다 저주입니다. 따라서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죄의 결과인 사망값을 담당하는 길은 저주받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사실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기 위해 그 저주를 받으시고 저주받은 사람들이 죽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에 죽으신 근본적인 이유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또 한 가지 이유는 인간적으로 볼 때 정치적인 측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원래 공관복음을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 있는 예수님을 주도적으로 잡아갔던 무리들은 제사장이 보낸 성전의 경비병과 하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 사이에 상당히 인기와 인지도가 있었고 사랑받고 있었고 그분을 따르는 무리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산헤드린 공회에서 주도적으로 예수님을 죽이기에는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가리켜 황제를 거역한 반역자로, 스스로 왕으로 칭하는 반역자로 몰아가 고소한 거죠. 요한복음을 보면 천부장이 로마 병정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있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당신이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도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말씀하셨던 거죠. 예수님은 타의에 의해서, 어떤 상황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라 성경의 예언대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가장 완벽하고 완전한 제물이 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목숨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뼈가 으스러지도록 상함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은혜로 인해 우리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린 시절 가끔 동네를 찾아오던 고물장수 아저씨가 한 분 있었어요. 낡은 리어카를 끌고 이 모자를 푹 눌러쓰고 가위를 짤랑거리면서 나타나면 동네 아주머니들이 깨진 그릇이나 모아둔 빈병 같은 온갖 고물을 가지고 나오죠. 그러면 아저씨가 그걸 받고 돈이나 엿으로 교환을 해줍니다. 어릴 적 제 눈에는 그 아저씨가 세상에 둘도 없이 착한 사람으로 보였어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은 그런 고물들을 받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니까요. 물론 철이 들면서 그 아저씨가 손해보는 게 아니라 받을 것 받고 오히려 이익을 본다는 사실도 알게 됐죠. 장사니까 당연한 일입니다. Give and take예요. 그런데 우리에겐 진짜 선하고 좋으신 분이 계십니다. 아무리 추하고 더러운 것을 가져와도 그거 받고 그거 다 감당하시고 대신에 아름다운 은사와 구원의 능력으로 교환해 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만나려면 내 죄와 허물을 들고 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와 은사로 바꿔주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울며 불며 회개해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면 그만 아닙니까? 따라서 용서란 회개의 대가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51편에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노래한 거지요. 여기서 통회라는 말에는 예수님이 상함을 받으셨다는 말과 같은 딱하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상하셨는데 하나님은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상한 심령이란 그런 것입니다. 다윗처럼 자신의 초라한 영혼을 위해서, 또한 예수님처럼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기꺼이 부서지고 으스러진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 오늘도 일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상함당하셨다면 나도 죽어가는 다른 영혼을 위해 주님처럼 가슴앓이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의 죄를 위해 상함당하신 예수님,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선하신 주님의 향기를 남기는 아름다운 발걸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